패션, 챌린지, 그리고 기술과 꿈이 있는 이곳 비트정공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비트정공은 전문화된 정밀부품 가공업체로 프로파일 연삭가공, 내마모용 초경공구, 금형치 공구 등을 가공하여 국내외 시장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 설립 이래 적극적으로 해외 시장을 개척하였으며 점차 시장이 확대됨에 따라 보다 안정된 품질을 제공하기 위해 연중 항온 기능을 갖춘 전용 측정실을 확보하였고 삼 차원 측정기를 도입하여 측정 정밀도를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사내 가공 및 외주업체와 협력을 통해 가공 품목들을 늘렸습니다. 이천십오 년 말 기준 일본 내 거래처 열일곱 개사, 중국 내 두 개사의 거래처를 두고 있으며 이천십구 년 유월 말 현재 씨엔씨 원통 연삭기 두 대, 범용 연삭기 한 대, 광학식 프로파일 연삭기 세 대를 확보하여 정밀 부품 가공의 전문 메이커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비트정공은 획기적인 원통연삭 가공법을 도입하였습니다. 기존의 범용 연삭기로는 매 순간 핸들을 조작하면서 위치 결정을 하며 가공을 진행해야 하는 힘든 작업이었습니다. 이에 비트정공은 씨엔씨 제어에 의한 원통연삭 가공법을 개발, G코드 지령으로 가공의 자동화를 이루고 미크론 단위까지 정밀도를 높였으며 이러한 공차에서도 대량 생산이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내외주 협력을 통해 정밀 가공 범위를 넓혔습니다. 씨엔씨 선반과 machining center를 이용한 절삭 가공, 원통 및 프로파일 연삭 가공, 성형기 및 호닝기를 이용한 연삭 가공, wrapping, buffing을 이용한 연마 가공, 와이어 커팅 가공, 형상 및 슈퍼드릴을 통한 방전 가공과 더불어 부천 지역의 다양하고 전문화된 가공 기술을 통해 소수량 다품종의 정밀 가공품 수요에 보답하고 있습니다. 비트정공은 항온 관리가 이루어지는 전용 측정실과 각종 정밀 측정기 및 삼 차원 측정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정밀 공차부에는 성적서를 발행하고 있습니다. 필요시 동심도를 포함한 기하학 공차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비트정공의 주요 생산품은 반도체 조립 공정에서 사용되는 포트 플랜저를 포함한 금형부품과 에어컨 팬근형에 사용되는 초경펀치 다이와 모터코어 제작용 펀치 다이, 그리고 자동차 부품 가공용 각종 내마모 공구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비트정공 일동은 앞으로도 끊임없는 열정과 도전을 통해 세계가 인정하는 정밀 부품 가공의 강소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